논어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정치는 도대체 뭐냐? 공자의 말씀, 논어의 말씀은 단문입니다. 정자는 정야라. 어떤 사람이 정치를 묻습니다. 그랬더니 한마디 말합니다. 정자는 정야라. 근데 동양에서는 이 정은 정사입니다. 정사라는 건 뭐냐? 올바르게 하는 것이다. 정과 사가 다릅니다. 정하냐 그러면 정사와 정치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근데 요즘에는 무조건 정치로만 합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사는 작은 일, 치는 큰 일, 사는 사적인 일, 치는 공적인 일, 사는 지위 없이 하는 일, 치는 지위 갖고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정사는 누구나 다 하는 겁니다. 정치는 그 조건을 갖춘 사람만이 하는 거예요. 근데 동양의 정이라는 것은 정사와 정치를 다 가져요. 누구나 정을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사회가 튼튼합니다. 왜? 남한테 미룰 게 없으니까. 공사가 하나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적인 일이건 공적인 일이건 개인의 일이건 사회적 일이건 올바르게 하는 것이다. 이것을 정의라고 봤습니다. 근데 올바르게 하긴커녕 부정하게 해버린다. 그러면 이제 내 개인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도 어긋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역할 관계를 여기는 민이라고 그랬고요. 여기는 군이라고 그럽니다. 여기는 치자라고 그러고 여기는 백성이라고 그럽니다. 이 두 관계를 공자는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자, 여기는 초와 같은 존재고 여기는 풀과 같은 존재다. 민, 소인들은 풀과 같은 존재 역할을 하고 군이나 지위를 갖고 있는 위정자들은 바람과 같은 존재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풀 위로 바람이 불면 풀은 바람 부는 대로 녹는다 그랬어요.
왜? 여기는 공권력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힘이 강하지 않습니까? 이게 윗사람이 바르게 한다. 윗사람은 바르게 되기가 훨씬 쉽습니다. 윗사람이 부정하게 한다. 아랫사람이 바르게 하려 해도 바로잡기가 어렵습니다. 윗사람이 잘해야 됩니다. 물론 나는 지위를 없다면 윗사람이지만 집에 가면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윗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너 잘해 하자 그러면 벌써 이것은 나, 나 스스로는 부정하게 사는 거예요. 매 순간 나도 어떤 일을 하는 존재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기신이 정이면 내 자신의 삶의 태도가 올바르면 불령이행이요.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명령하지 않아도 알아서 다 그렇게 하고, 기신이 부정이면 내 삶의 태도가 부정하면 영이 불행이다. 아무리 죽인다고 옥에 가둔다고 명령해도 따르지 않아요. 왜? 인구는 바람과 같은 강력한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지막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면 각자의 존재들은 어떤 측면을 갖고 있나? 정치로만 하자 그러면 군신민입니다. 군군신신민민이다. 인군은 인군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백성은 백성다우면 됩니다. 근데 이것은 빼요. 왜? 따라가는 존재니까. 그래서 임금이 임금답고 신하가 신하다운 것, 그게 바로 올바른 것이다. 민을 바로잡으려 하지 말고 내가 임금값을 하고 있는가, 신값을 하고 있는가, 나를 바로잡는 것, 그게 정의다. 이렇게 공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윗사람들이 논어를 보면 세상이 맑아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끊임없이 나한테 요구하거든요. 논어는. 타인을 바로잡는 게 아니라 나를 바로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결과는 나와 타인은 둘이 아니기 때문에 곧바로 타인도 바로잡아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온 게 이겁니다. 인재등용의 중요성을 논어에서 말합니다. 나 홀로 상대를 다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나 대신에 내 역할을 해줄 사람이 있습니다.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인재등용입니다. 인재등용에서 논어에서 간단히 말합니다. 굽은 나무 위에 반듯한 나무를 올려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바라집니다. 근데 반대로 반듯한 나무인데 거기에다가 굽은 나무를 올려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굽어져 버립니다. 인재 등용할 때 정직한 인재를 뽑아서라. 그러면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도 그 사람 때문에 바로집니다. 근데 부정한 사람을 뽑았으면 윗사람이 공권력이 있기 때문에 윗사람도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거기에 합류하지 않을 수 없다. 논어는 계속 우리한테 정을 요구합니다. 정 하나면 끝난다.